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공파파 고수의 국어. 자, 발전 우리 중학뉴런 3학년 함께하게 된 김정민 선생님입니다. 오, 벌써 3학년이 됐어요, <laughs> 여러분. 이제 중학국어의 최고학년이네요. 고등학교 진학을 정말 목전에 둔 너무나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중요한 시기에 너무나 훌륭한 교재 뉴런과 함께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과연 발전편 이 시간은 어떤 시간인가 궁금한 친구들 많죠? 그래요, 강좌 소개 시간이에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또 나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면 되는지 첫 시간 앞두고 마음의 준비하는 시간으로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알아볼게요. 먼저 짜잔, 우리 소중한 교재입니다. 자, 뉴런 교재는 우리 친구들 보시면 알겠지만 개념편, 그리고 그러니까 개념책, 그리고 미니북, 그리고 실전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우리 발전편은 실전책과 함께합니다. 실전책을 꼭 가지고 오시면 되는데 실전책은 기본책의 어떤 심화학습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다 심도 깊게 우리가 핵심 개념도 살펴보면서 아울러서 문제풀이 위주의 이런 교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강좌, 발전편 이 강좌는 이 실전책과 함께 기본기 탄탄하게 기본 개념 쌓을 거고요. 나아가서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수행평가에다가 또 문제풀이도 지문, 또 단원평가 모두 아주 탄탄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샐 틈 없는 완벽한 중3 국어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국어의 고수가 돼보자 라는 건데요. 자, 지금부터 좀 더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내용은 우리 중학국어 교과서를 기반으로 합니다. 근데 교과서가 보면은 다 다르잖아요. 내 친구 교과서랑 제 교과서가 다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성취 기준 중심이다라는 거예요. 교과서의 내용은 다르지만 성취 기준은 모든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이 똑같거든요. 그 성취 기준 중심으로 해서 완벽한 개념 정리, 보다 심도 깊은 개념 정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쌓은 기본기를 가지고 이제 사실 시험에 수행평가의 비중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수행평가에 탄탄히 대비를 하면서 아울러서 문제풀이도 그래요. 그냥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이 아니에요. 학습 목표 관련해서 기본 탄탄하게 채울 수 있는 문제부터 나아가서 고득점을 위해서는 우리 응용 문제도 풀어볼 수 있어야겠죠. 우리 교재에서 아주 정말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과 함께 얘는 이제 기본적으로 차려진 우리 교재의 내용이라면 선생님만의 저 양념이 들어갑니다. 어떤 양념들? 아, 정말 다양한 양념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자, 이렇게 다양한 양념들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궁금하지, 이 내용들. 1강을 들으시면 되죠. 1강부터 한 강 한 강 듣다 보면 이런 내용들이 하나씩 하나씩 뿌려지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재미와 함께 유익함 동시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뭐만 하면 되느냐? 준비만 해주시면 돼요. 두 가지만. 바로 우리 교재, 소중한 교재 실전책과 함께 자신감이요. 어? 갑자기 자신감? 자신감이요. 나 할 수 있다. 잘해볼 거다. 잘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가지고 1강에서 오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1강에서 만날게요.